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우리 작년 연말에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요, 우리 온 교회 성도님들과 그 간증문을 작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이름하여 하나님의 사람들의 하나님의 스토리 우리 진행했었습니다. 아마 뭐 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감사하고 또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어, 기억하자, 그래서 기록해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올해도 동일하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부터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행하시는 일들을 좀 기록해 두세요. 여러분, 기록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다 망각합니다. 그때는 뭘 이렇게 누리고 또 아는 것 같은데 지나고 나면 다 까먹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가 가사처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그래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그러니까 내가 세어보는 그 일들이 필요한 겁니다. 기억할 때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도 똑같이 한 번 더 올 한 해를 지나가면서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떤 일을 행하셨나, 그 하나님의 스토리를 또 기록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저는 심방 갈 때 어, 물론 당연히 제가 말씀으로 성도들을 섬기고 또 위로하는 것을 또 이렇게 마음에 두고 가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 내가 만나는 그 성도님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이야기 스토리를 듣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심방이, 심방 나가기 전에 꼭 제가 마음속으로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오늘도 제 오늘 하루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정말 가슴 뛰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는 것만큼 우리의 영혼에 힘을 불어넣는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가 성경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묵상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그 삶의 현장, 그 치열한 그 삶의 그 모습 속에서 그 역, 여전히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을 때, 그때 우리의 그 죽어 있고 그 위축된 심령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이 듣고 많이 이야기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간증을 듣는 거예요. 간증을 듣는 이유는 그냥 어, 되게 재밌는 이야기를 들었어가 아닙니다. 혹은 하나님이 저분을 되게 사랑하시나 봐, 그걸 부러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간증은 그분이 믿는 하나님이 동일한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들을 때 내가 아멘으로 화답하면 그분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서도 역사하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시죠? 그래서 여러분, 간증 들을 때 부러워하지 말고 아, 그 일이 내 삶에도 일어나겠구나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어, 간증이 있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간증이 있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소망하십시오. 그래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체험, 또 그분과 동행하는 삶의 그 이야기를 날마다 일주일의 그 시간 가운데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이야기가 필요한 거예요. 나의 이야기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전해들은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을 전할 때 그 이야기는 정말 강력한 전도의 도구가 됩니다. 그래서요, 사도 바울도 틈만 나면 자리만 되면 자기 간증을 해요. 오늘도 본문에 보면 사실은 잡혀가잖아요. 결박당하고 뭐 굉장히 일촉즉발의 사건인데 그래도 그때 잠깐만 시간 줄 수 있습니까? 제가 한마디 좀 하려고요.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고 자기가 왜 이런 일 가운데 있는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간증이잖아요. 참고로 여러분, 사도 바울의 간증은 사도행전에서 세 번이나 등장합니다. 우리가 지나왔던 구 장에도 한 번 있었고 오늘 읽은 이십이 장에 있고 또 이십육 장에 또 한 번 더 간증이 나옵니다. 기록만 세 번이라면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이 했을 거라고 추정됩니다. 그러니까 아마 사도 바울은 만나면 일단 자기 이야기부터 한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 내가 왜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는지, 내가 왜 이런 삶을 살고 있는지 사도 바울은 정말 가슴 뛰는 자기의 스토리를 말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여러분과 함께 바울이 자기 입으로 전하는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먼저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쭉 보면요, 먼저 자기의 출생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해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말하는 거죠. 삼 절을 보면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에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자기가 어디서 태어난지를 얘기해요. 이거 왜 얘기할까? 여러분, 이 길리기아 다소는요, 그 당시에 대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나는 시골 사람 아니라는 거예요. 난 도시 사람입니다. 난 분당 사람이고 어, 나는 서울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도시에서 자라서 예루살렘에서 이제 어, 성장을 한 것 같은데, 이 예루살렘에서 교육을 받는데 그 당시에 최고 학문이라고 하는 가말리엘 문하에서 이제 수학을 합니다.
가말리엘은 유대인들도 인정하는 최고 율법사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예요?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도 인정하는 최고의 교육을 받았고 그래서 안다라는 거예요, 서로. 이 얘기를 하면 아, 이 사람은 크레딧이 있구나. 보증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전통 유대인이고 바리새인이고 율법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이 얘기 왜 할까요? 자기 자랑 같이 혹시 느껴지시나요? 그게 아닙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왜 이 이야기로 시작을 하냐면 나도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니, 나는 여러분보다 더했으면 더했지 덜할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이 원하는 거 나도 똑같이 원했습니다. 나도 좋은 동네 살았고요. 학벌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세상 열심히 살았습니다. 성공 쫓아갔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걸 추구할 뿐만 아니라 그걸 실제로 가졌고 누렸던 사람입니다. 라는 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사도 바울은 그 뒤에 또 중요한 대목을 말하는데 자신의 죄악을 이야기합니다. 겉으로는 이렇게 어, 세상에 성공을 이루었고요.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저 꽤 괜찮지 않았나요? 그렇게 어, 부러움의 대상이 됐을지 모르지만 사실은 자기의 그 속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실상은 내 삶은 하나님과 반대되는 삶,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을 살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 절 오 절을 보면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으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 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지금 바울이요, 사실은 굉장히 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의 과거를 숨기거나 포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했다고 하는 자기의 삶이, 잘 살았다고 하는 삶이 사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이었음을 적나라하게 고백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영화 바울을 보면요, 그 바울이 그 복음 전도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평생을 괴로워하는 그 기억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기가 예수님 믿기 전에 핍박하고 잡아 죽인 사람들의 환영이 계속 보여요. 그것 때문에 복음 전하지만 그 사람들의 미안해가지고 괴로워하는 게 나오는데요. 여러분, 이거는 그냥 단지 영화적인 상상력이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얘기입니다. 오늘 방금 얘기하잖아요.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사도 바울은 그냥 괴롭히는 정도가 아니라 죽였습니다.
잡으러 다닐 뿐만 아니라 죽였다라고 고백합니다. 어찌 보면 하지 않아도 될 얘기잖아요. 굉장히 부끄러운 고백이고 자기의 치부를 드러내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은 정확하게 숨기거나 조금도 여과하지 않고 고백합니다. 자, 이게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요? 여러분, 우리는 사도 바울과 반대로 우리는 자신을 잘 포장하는 데 굉장히 능합니다. 우리는 가능한 내 실수는 축소시키고요, 나의 업적은 부풀리는 걸 굉장히 잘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이야기는요, 되게 그럴듯해 보여도 그럴듯해 보여도 사실은 아무 힘이 없습니다. 나의 이야기는 언제나 정직하고 진실해야 힘이 있는 거예요. 아무리 여러분이 그럴듯하게 포장을 하고 내가, 내가 뭐 잘못한 거는 싹 감춘다 할지라도요, 그 이야기는 결국은 힘이 없어요. 그리고 다 드러날 뿐입니다. 여러분, 이천십오 년에 한 한인 그 여학생에 대한 뉴스가 뭐 저기 신문 뭐 뉴스에 굉장히 대서특필된 적이 있습니다. 무슨 내용이었냐 보니까 이 학생이 너무 똑똑해가지고요, 에스에이티를 만점을 받고 그리고 스탠포드하고 하버드 대학을 두 개 다 동시 입학을 이제 그 허락을 받은 거죠. 그래서 이 대학에서 이 아이가 너무 출중하니까 서로 데려가려고요, 그렇게 제안했다는 거예요. 이 년씩 각자 학교에서 공부해보고 남은 학교에서 졸업할 수 있게 해주겠다. 그러니까 네가 결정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파격적인 제안을 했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 페이스북 그 창업자잖아요. 마크 주커버그도 그를 스카우트했다. 이미 대학생인데. 그런 막 뉴스가 이제 실제 일간지에, 유명 일간지에 막 나왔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 모든 게 다 이 아이의 거짓말이라는 게 탄로났죠. 아버지도 몰랐어요. 나중에 아버지가 뉴스에 그 사과문 올렸습니다. 아마 여러분 아마 가물가물 기억나실 거예요. 되게 그럴듯해 보였고 대단해 보였고 있어 보였지만 여러분, 진실이 아닌, 진짜가 아닌 이야기는 결국 힘이 없어요. 그런 이야기는 아무리 많이 쌓아본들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왜 제가 이 얘기를 드리냐면, 여러분 자기 얘기하실 때 여러분은 솔직하세요? 여러분은 자신의 죄도 나누십니까? 아니면 자기에게 간증한다 그러면서 사실은 은근히 자기 자랑하십니까? 내가 당한 고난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나도 죄인이죠. 그러나 내가 그 정도 나쁜 죄인은 아니지 않아? 그렇게 여러분 이야기하지 않나요?
오늘 우리는 우리의 이 하나님의 스토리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우리는 정직하게 자신을 봐야 되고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고백해야 합니다. 나의 죄를 이야기해야 됩니다. 자신을 포장하지 말아야 돼요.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의 은혜가 더 크다라는 책에 보면 한 아내가 안 믿는 남편을 전도하고 싶어서 어렵게 목사님과의 자리를 만듭니다. 근데 이 남편분이 되게 이렇게 안티인 거예요. 그래서 대화가 이렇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대화를 하다가 이제 목사님이 모든 사람이 죄를 보면서 다 죄인이다 이제 그 얘기를 하니까 그 남편이 거기서 발끈하셨어요. 자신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사실에 동의할 수 없다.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를 착한 사람이라고 봅니다. 그러면서 덧붙여서 아니 하나님의 기준으로 자기를 죄인으로 보는 것은 부당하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물어요. 목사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도 충족시킬 수 없는 기준을 세워놓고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말하는 게 어떻게 공정합니까? 굉장히 일리 있는 말이잖아요. 목사님이 난감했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저렇게 설명하려고 그러는데 옆에서 가만히 듣고 있던 아내가 갑자기 내가 좀 이야기를 해도 되겠냐 그래서 끼어들었습니다. 그러더니 남편을 향해서 이렇게 질문했어요. 당신은 술에 취해서 배우자에게 소리 지르는 건 괜찮다고 생각해요? 회사의 매출 실적에 대해 거짓말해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손자에게 그 아이의 경기에, 경기를 보러 가겠다고 해놓고 안 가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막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이 질문의 대답은 사실 뻔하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그 다음이 핵심이에요. 그래놓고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 기준에 맞춰야 하는 건 부당하다고 말하지만 지금 당신 자신의 기준에도 못 미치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죄인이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뭐 하나님까지 갈 것도 없어요. 우리는 우리가 세운 내 마음의 기준에도 우리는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잖아요. 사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저질입니다. 더 나빠요. 다만 안 들킬 뿐이죠. 아무도 내 마음을 모를 뿐입니다. 나의 추악함, 감춰져 있는 것, 마치 내 마음이 화면같이 이렇게 다 보인다고 하면 과연 그래도 난 그다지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닙니다라고 말할 사람이 누가 있을까? 하나님이 어쩌, 하나님 기준이 아니라 내가 세운 내 기준에도 내가 못 미치는 것이 우리 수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고 계속 밀어내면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은 멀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에게 임합니까? 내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직시하는 사람에게 은혜가 와요. 자, 요한일서 일 장 팔 절 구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만일 네가 죄 없다 하면 그건 너 스스로 속이는 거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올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나 솔직해지자라는 거예요. 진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고백해 나갈 때 그때 그 사람의 영혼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손길이 있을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나교회 성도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나 자신과 옆에 있는 다른 가족과 사람들에게 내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 그렇게 확신시키기 위한 노력 이제 멈추십시오. 내가 그렇게 죄인은 아니지 않아? 그 말 하는 거 이제 멈추십시오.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저는 구제불능입니다. 제가 잘, 저를 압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저를 좀 살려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간증의 시작이고 은혜의 시작이에요. 이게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자신을 직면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고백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하나님, 저 좀 어떻게 해주십시오. 아무도 모르는 내 안에 이 죄덩어리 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을 만난 이제 그 너무 유명한 사건이잖아요. 이 경험을 이야기하는데요. 자, 육 절을 보세요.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떤 식으로, 어떻게. 바울에게는요, 분명히 예수님을 만난 지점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스토리에는 반드시 이 지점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만난 증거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여기 혹시 역대 대통령 중에 진짜로 대통령 만나본 분 계세요? 만약에 진짜 만났다면 아마 그 분은 죽을 때까지 그 기억 잊지 못할 거예요. 너무 선명하게 기억하지 않겠어요? 백 번을 말해도 똑같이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왜요? 그건 있었던 일이니까.
제가 대학생 때요, 저는 김수환 추기경을 실제로 만난 적이 있습니다. 저희 기숙사에 그 김수환 추기경이 오셨다가 그 한인, 한인 학생들이 있는 그 간담회를 했어요. 뭐 몇 명 안 되니까 그 앞에 김수환 추기경이 방문해서 간, 간담회를 했습니다. 그때 본인이 자기 학생 때 간장 계란밥 먹었다고 했습니다. 모르셨죠? 저는 압니다. 저는 그 현장에 있었거든요. 제 아내는요, 학생 때 김대중 대통령의 그 이희호 여사 통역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에, 진짜야? 이렇게 하면 팔짝팔짝 뜁니다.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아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건 없어요. 하면 했고 아니면 아니지. 내가 만났던가 안 만났던가. 진짜 만났다고 난 분명히 기억해. 아마 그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명문대 나온 사람은요, 그 사람하고 삼십 분만 얘기해 보면 그 사람 출신 학교가 어딘지 알게 된대요. 왜? 그걸 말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도 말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무슨 말을 드리고 있냐면 신앙생활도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부인할 수 없는 예수님을 만난 분명한 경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진짜 만난 사람은요, 이제 대화하면 반드시 그 대화 속에 예수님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만났기 때문에. 마치 대통령을 만났으면 너무나도 정확하게 그 기억을 말하는 것처럼 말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 할 겁니다. 바울의 간증은요, 오늘 뭐 이렇게 성경에 세 번 나오지만 열 번이고 백 번이고 천 번이고 항상 똑같을 거예요. 달라지지 않을 거예요. 난 예수님 만났어. 그분이 나 만나 주셨어. 그리고 나는 이제 더 이상 예전처럼 살 수 없게 된 거야. 여러분, 이게 전도죠. 전도해라, 전도해라. 막 갓 프로젝트 뭔지도 모르겠지만 하여튼 막 그래서 뭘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속에요, 용암같이, 그 용광로같이 그냥 부글부글 끓이는 거예요. 그걸 감추고 그냥 두고 있는 게 어려워. 그게 막 그냥 내 안에서 터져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그렇게 내가, 내가 만난 그 예수님에 대해서 말할 수밖에 없는, 그게 전도잖아요. 왜요? 나에게는 부정할 수 없는 증거가 있으니까. 여러분, 진짜는 절대로 가짜인 척 할 수가 없어요. 아닌 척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니면 아닌 거지. 긴데 아닌 척 할 수가 없어요. 진짜는 절대로 가짜인 척 하기가 어려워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 만나셨습니까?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난 분명한 지점과 증거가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다 그러면, 특히나 이제 오늘 본문 같은 이 성경을 읽으면 이 사도 바울과 같은 체험을 많이 얘기합니다. 어떤 거예요? 하늘 문이 열리고 빛이 비치고 막 구름이 모여가지고 I love you 막 이런 거 막 그런 체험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체험한 이 부분은요, 일반적인 방식이 아닙니다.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다 이렇게 예수님 만나야 돼요. 아니, 적어도 한두 번은 더 있어야 돼요. 근데 딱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만나죠. 그러면 예수님을 만난다라는 건 뭡니까? 어떻게 하면 만나죠? 오늘 본문 속에 답이 있는데요. 여러분 보세요. 바울이 이제 다메섹이라는 이제 도시로 가다가 그 길에 갑자기 빛을 만나서 거꾸로지죠. 그리고 한 음성을 듣습니다. 뭐라고 그러셨어요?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박해하느냐라고 묻죠. 그때 바울이 대답합니다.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여러분 지금 누구십니까? 했더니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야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그 전까지 바울에게 예수는 누굽니까? 어떤 존재입니까? 그냥 내가 박해하는 예수예요. 도도들도 아니고 때리면 맞고, 그죠? 십자가에 매달려 죽은 인간 예수죠. 그래서 무시하고 핍박했습니다. 제자들의 말은 모두 거짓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거짓말쟁이들을 잡아 넣어버려야 돼. 그러고 가고 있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뭡니까? 뚜껑이 열린 일이 벌어진 거죠. 영적으로 전기가 한번 친 겁니다. 지금 빛 가운데 나타나신 예수님을 보고 깨달았어요. 아, 내가 핍박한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이 한마디에 지금 바울이 꼬꾸라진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삶은 완전히 뒤바뀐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오늘 예수님은, 주님은 성도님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물으세요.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자기를 묻는 거죠. 이르되 더러는 제자 대답, 대답합니다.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그럼 너희는 나, 누구라 하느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뭐 선지자, 뭐, 예, 뭐 엘리야, 예레미야는 그 당시 사람들이 존경하는 인물이에요. 어, 되게 훌륭한 분이라고 해요. 그때 예수님 물으셔요. 근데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내가 무시하는 예수입니까? 무관심한 예수입니까? 믿는지 안 믿는지 잘 모르는 그런 예수입니까? 도대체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무슨 의미가 있고 그분은 여러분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때 여러분의 마음속에 아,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의 메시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고백되어진다면, 그렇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주입니까? 여러분의 주님이십니까? 여러분의 생명이요 여러분의 기쁨입니까? 그리고 이게 믿어져요? 믿어져요? 그러면 그게 바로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난 증거입니다. 아멘입니까? 예수님 때문에 한 시간 두 시간 정신없이 찬송을 불러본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너무 놀라가지고 밤새도록 기도해 본 적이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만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수님이 믿어지게 해달라고, 오늘 이 경험이 없다면, 이 믿음이 없다면 이게 믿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바울은 변화됐습니다. 어떻게 변화됐어요? 말로 설득했습니까? 아니에요. 그냥 만나진 거고 믿어진 거예요. 아, 내가 핍박하고 박해했던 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이게 내 안에 들어오고 그것이 고백되어진 순간 이 사람은 뒤집어진 거예요. 어제 토요일 날 제가 젊은 부부를 심방을 하는데 그 남편 되는 젊은 형제가 저한테 이렇게 물어요. 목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를 잘 믿고 또 설교도 잘 하시고 그렇게 믿음이 좋아 보이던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이 어쩌면 그렇게 윤리적인 죄, 돈 문제 때문에 쓰러질 수 있나요? 왜 훌륭한 목회자들이 스캔들에 휘말리냐고 목사인 저에게 물었습니다. 충분히 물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그렇습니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예수님을 성경 속에 있는 예수님으로만 알았지 지금도 살아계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왜 우리 주변에는 아직도 하나님을 모른 채 지옥 가는 사람들이 이다지도 많습니까? 왜 그분들은 성경도 알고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들었는데 믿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길까요? 왜냐하면 아직도 자기 주변에 진짜 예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면 도무지 설명될 수 없는 변화가 일어난 사람, 그것을 간증해 주는 사람을 만난 적이 없기 때문 아닌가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건 체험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건 진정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아느냐라고 했을 때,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할 때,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면 그 주님께서 이제 내 안에 들어와서 나와 함께 계신다고 믿을 때에, 어떻게 아무도 안 본다고 죄를 지으며, 여러분 어떻게 혼자 있다고 그런 어떤 죄악된 길에 자기를 던지며 어떻게 예전처럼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어떻게 해요? 누구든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을 열면, 열면 여러분이 그걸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여러분이 믿음으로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내가 이것을 믿습니다 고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그분은 이미 여러분 안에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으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이 내가 믿고 고백할 때 내 안에 들어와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라요. 그때 여러분이 이 믿으면 주님을 보는 눈이 열립니다. 그러면 이제 예전처럼 못 살아요. 분명히 만났는데 안 만난 척 할 수 없습니다. 진짜는 가짜인 척 하기가 어려워요. 진짜는 가짜인 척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진짜 예수를 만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이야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